오늘 아침에 비가 온다고 그렇게 해서 저 안 오시는 분들 50분들 추석 때 아주 그냥 명절 잘 지내라고 고사 한번 드릴 거야. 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고 정말 날씨 좋죠?
사람보다 무서운
이런 날 빠지시면은 정말 후회가 막심할 겁니다. 온다고 했다가 빠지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정말 예? 내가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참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추우나 더우나 그래도 애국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굳건히 초심 잃지 아니하고 댕기시는 게 그게 도와주는 겁니다. 어느 곳에 가시든지 애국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 모습이 진짜 좋지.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던 비 온다고 안 오고 눈 온다고 안 오고 뭐 또 어떠한 저 양산의 빨갱이 새끼 마냥 거짓말이나 <laughs> 딩딩하고 그러는 분들은 나는 원치 않아요. 예, 하여튼간 예, 약속을 잘 지키시고 이렇게 하는 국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들 많이 하셨고 우리 애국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느 곳에 가든지 애국하시는 분들한테 서로서로가 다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다 그렇게 하셔서 저 분탕치기들 하지 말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하지 말고 쭉 나가십시오. 나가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거지, 이거 뭐 그냥 다 좋아서 그냥 아침에 누구 말 맞다나 놀러 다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정말 이 어려운 난국에 이러한 일을 한 자체 우리 후손에게 이거 하나는 남겨줘야지 되지 않겠습니까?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이 땅을 지키고 이 땅을 후손들에게 자유민주적인 국가로 편안히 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책임입니다. 저 주사파 종북 새끼들 마냥 지들 배떼지 불리고 하고 나라는 아랑곳하지 않고 저들적인 도둑질 하려고 남이 다 이뤄놓은 그거를 망가뜨리려고 하고 이렇게 하면은 되지 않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정말로 우리 굳건하니 투쟁투쟁해서 정말 좋은 결과 볼 때 내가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95%는 저쪽으로 넘어간대 5% 갖고 이 싸움인데 이 싸움에서 분명히 5% 갖고 뒤집는다는 거 어렵습니다. 이거를 뒤집을 줄 아는, 싸움을 할 줄 아는 이런 사람이 됩시다. 저 주사파 종북 세력 문재인, 이재명이, 이준석이 지금 진짜 시급합니다. 다급합니다. 저자들을 빨리 우리가 처치 안 하면은 이 나라 힘듭니다. 찾기 힘듭니다. 진짜예요. 뭐 어떠한 거기도 다 좋지만 중요하고 문재인 새끼하고 이재명이 새끼하고 저 이준석이 이 자식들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도로 찾을 수가 없는 여건에 지금 있는 노인 나라입니다. 이거를 잘들 아시고 애국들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7일날 진짜 바쁘시지 않으면 우리 대통령님, 너무나 깨끗한 대통령님, 세계적으로 제일 깨끗한 대통령님이요. 이 흙탕물 구정물에서 놀지 못하고 그 고난을 겪고 계시는데 우리 힘이 되드려야지 되겠습니다. 7일날 분명히 대통령님한테 명절 인사차, 위로차 힘내시라고 또 큰 집회를 한번 열겠습니다. 정말로 중요한 집회입니다. 그때들 많이 동참하셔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 힘을 북 넣어줍시다.
알겠습니다.
그것이 정답입니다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예, 오늘들 감사했습니다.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. 예.